자, 여러분 풍수지리 시간입니다. 건강과 복을 가져올 정원과 실내풍수는 어떻게 하면 좋은가? 몇 번째 시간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번 시간에는 화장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먼저 이야기하면은 화장실 유튜브 풍수지리 보면은 서무당 사람 잡는다고 화장실을 자꾸 닫아놓으라 그러는데 닫아놓으면 안 됩니다. 열어놔야 됩니다. 거의 대부분의 경우. 실내 화장실은 다 열어놓고 실내 화장실은 닫아야 된다. 반대로 알고 있는 거 아니냐? <laughs> 그게 아닙니다. 자, 아파트 화장실에서 연기가 나오니 문을 꼭 쳐닫아놓고 있으라 이렇게 얘기하죠. 참 반풍수 이 사람 잡는 소리다. 이것은 상식과 융통성이 없고 풍수지리의 아버지격인 주역의 깊은 뜻을 모르는 것이다. 주역의 근본 뜻은 음양의 상충상합과 균형과 조화를 통해 항상성을 이루며 끝없이 순환하는 것을 의미한다. 세상 모든 종교와 철학, 과학의 이치와 생활상식은 흉용, 중도, 균형과 조화다. 우리 인간 포함 삼라만상, 세상, 태양계, 우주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큰 중심적인 법칙은 균형과 조화, 중용, 중도, 음양의 대대 논리입니다. 이게 어떻습니까? 음양의 대대 논리는 뭡니까? 음양이 또 남녀가 어떻습니까? 상반, 응? 서로 반대된다. 이게 상보, 어? 또 서로가 보완한다 이 말이죠. 또 상생, 또 하나 더 있는데 생각이 안 나네. 그렇습니다. 어? 자, 이 가장 큰 프로그램 법칙을 이해하고 이거에 따라서 실천하는 게 성불이고 깨달음이고 군자고 성인이고 도사고 그렇습니다. 희한한 돈 필요 없다 하고 현실을 부정하고 공수래 공수고 외치는 사람이 아니고, 따라서 외부와의 직접적인 바람 통로가 없어 음의 기운이 넘치는 아파트 화장실은 양을 보태어 균형과 조화 있게 하려면 화장실을 아주 밝게 하고 문을 늘 활짝 열어놓아 어둡고 습기차고 막힌 곳을 환기시켜서 항상 밝고 뽀송뽀송하게 해야 된다.
화장실에 가면 문을 쳐닫아 놔가지고 말이야, 습기가 차가지고 냄새에다가 곰팡이다가, 어휴. <clears throat> 특히 세입자들 집에 가면 더하죠. 뭐든 공기가 통하고 순환이 되어야 썩지 않는다. 우주와 삼라만상은 청결이 곧 도이고 원활한 순환이 곧 깨달음이다. 어? 흥망성이 상주이멸, 아, 생주이멸, 성주괴공. 응? 그래야 꺼림칙한 기분이 들지 않고 늘 보여야 청소를 깨끗이 하고 냄새가 나지 않고 습기나 곰팡이가 생기지 않고 나쁜 기운이 머물지 않는다. 변기 뚜껑도 마찬가지다. 열어놔야 됩니다. 상수도와 하수도만 잘 관리하면 건강과 복이 저절로 오고 만사형통이다. 그리고 물은 시원하게 흘러들어오고 흘러나가야지 막히면 안 된다. 상수도 관리 잘해야 되죠. 나쁜 물 먹고 나쁜 물 씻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수도 관리 잘해야 되죠. 하수 청소를 안 해갖고 말이야. 아이고. 자, 그러나 어떻습니까? 외부에 있는 화장실은 좀 틀립니다. 주역의 근본 뜻이 뭡니까? 수시 변혁이다. 예? 뻣뻣하게 있는 게 중용 중도가 아닙니다. 도가 아니다. 시간, 장소, 조건에 따라서 그때그때 가장 적절한 균형과 조화, 중용, 중도를 찾아야 되죠. 그러나 주택의 경우 집 밖 정원의 재래식 화장실 문은 어느 정도 환기가 되는 데다 미간 냄새, 해충 때문에 수야로 닫아 놓도록 하고, 안 그러면 안에 막 파리가 난리 나죠. 집안에 있는 수세식 화장실은 문은 낮에 열어놓되, 수세식 화장실, 이거 뭡니까? 이게 병이 좌식 화장실만 좌식. 어? 집안에 있는 수세식 화장실은 낮에는 열어놓되 겨울에는 단열이 잘 안 될 경우에는 찬 기운이 나올 수 있으면 닫아놓아야 한다. 그래서 겨울에는 어떻습니까? 아파트라도 이 아파트는 뭐 또 단열이 그대로 되는 편인데, 또 갓집 이런 데는 단열이 잘 안 되죠. 그리고 주택의 경우에는 단열이 잘 안 되죠. 근데 이제 이때는 화장실에서 엄청난 찬 기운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는 또 닫아야 돼. 에? 그때그때마다 틀리다 이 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화장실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알아봤습니다. 기 있는 자 드리라. 기 없으면 욕하겠죠.